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목표를 세워놨는데 달성이 잘 안 된다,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듣잖아요. 목표는 세웠는데 왜 달성이 안 될까요? 목표는 달성되기 위해서 세우는 건데 <laughs> 이제 제가 이렇게 거꾸로 여쭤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clears throat> 연말이 되면은 내년도 목표에 대한 거를 개수적으로나 뭐 책을 몇 권 써야 되겠다. 또 강연은 내가 몇 회쯤 해야 되겠다. 또 뭐 수입은 얼마나 창출해야 되겠다 하는 계획을 세우거든요. 연말이 되면 2011년은 제대로 원래대로 목표대로 갔는가 이렇게 보기 이전에 매달 끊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매주마다 그 목표에 대한 걸 리뷰를 합니다. 근데 목표가 달성이 안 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죠. 이유를 알아야 개선을 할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서부터 얘기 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목표를 너무 과도하게 잡지 않으셨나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표를 꿈과 혼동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목표는요, 골. 그 다음에 이게 한자로 쓰면은 눈목자에다 표식할 때 표자 아닙니까? 눈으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표를 wish, 바라는 것, want 이런 걸로 hope 이런 걸로다가 목표를 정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목표가 아니라 바람이죠, 바람. 그죠? 아마 거기서 상당한 많은 실수가 있었을 거요. 기업의 직장인들은 목표를 바람으로 하면 안 됩니다. 내년에 100억 매출을 올렸으면 좋겠다. 이건 바람이죠. 내년대 목표 100억을 올리겠다. 이게 목표가 되는 거죠. 그럼 how? 어떻게? 하는 게 나와야죠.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 원인은요, 목표가 바람과 자꾸만 혼동되지 않나 하는 거를 꼭 지적해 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특히 바람과 그리고 목표와 자꾸만 너무 혼동해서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가끔 목표 설정 같은 세미나를 할 때 항상 얘기하거든요. 개꿈을 쓰지 마라. 목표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목표가 잘 설정 안 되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냔 말이죠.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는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걸 제가 경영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갖고도 뭐 몇 시간 강의를 해야 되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는요, 목표 설정의 기본 방향이 뭐냐면 첫째, 환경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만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충분한 환경이 되느냐, 이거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강의를 1년에 500번 하겠다. 그건 바람이죠. 그렇게 강의 시장이 돼가고 있는지를 판단해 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환경 분석이 안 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개꿈이 된다 그 말이죠. 두 번째는요, 내부 여건이 어떤지에 대한 냉철한 판단이 있어야 됩니다. 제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한 달에 1년에 500번 강의를 하겠다. 그렇으면 500번이면 한 달에 40번. 그럼 평균 하루에 1점 뭐 몇 번. 일요일 날 빼면은 거의 매일 2번 가능하겠냐? 내 체력이 가능하냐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스케줄 다 소화하고도 가능하냐? 뭐 학교 강의가 됐든 책 쓰는 거 뭐 이런 거 다. 이런 내부 여건이 분석이 안 되고 한 달에 5건, 뭐 하루에 5건씩 하고 싶다. 이건 죽는 골로 가는 지름길이죠. 그죠? 그러니까 내부 여건을 분명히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없어요. 그럼 거기에 맞는 목표를 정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한 단계 한 단계. 그렇죠? 그럼 외부 환경 됐습니다. 그리고 내부 여건을 분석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거의 가시적인 목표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laughs> 그게 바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이 안 나옵니다. 100억 했으면 좋겠다. 만약에 100억의 매출액을 내년도에 하려면은 한 달이면 8억씩 해야 되고, 한 달에 8억이면 하루에 약 300만 원씩의 매출을 올려야 되는 정확한 전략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가게를 몇 군데를 돌고 또는 무슨 판매를 얼마나 올리고 하는 소위 말해서 전략적인, 그래서 아, 부족한 부분이 이거구나. 그 부족한 부분은 이런 방법으로 메꿔야 되겠구나 하고 전략적 대안이 나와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전략적 대안을 실행하기 위한 실행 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대부분 이게 없어요. 가보자! 이렇게 나서면 100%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마지막이 뭡니까? 실행 계획을 매일매일 실행하는 겁니다. 제 얘기를 곁들여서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예를 들어서 1년에 책을 몇 권 쓰겠다. 그럼 하루에 A4 용지 2장씩이 나와야 된다. 하면 반드시 2장씩을 쓰는 겁니다. 근데 스케줄이 밀려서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주말에 반드시 그걸 소화합니다.
주말에 혹시 밀려서 월 계획이 안 되면 월 중에 비는 날은 하루 종일 원고를 써서라도 맞춰놓는 그런 작업에 실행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책 두 권, 세 권 안 나옵니다. 됐죠? 강의를 얼만큼 하겠다. 그건 바람이죠. 그럼 나를 찾아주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강의 담당자들하고 매일 커뮤니케이션을 편지를 몇 통씩 쓰고 그 사람들하고 전화도 하고 시간 날 때마다 하겠다는 실행 계획이 나와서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냥 앉아서 나한테 강의 들어올 때만 뭐 그냥 전화기 들어오면서 왜 전화 안 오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런 프로세스를 잘 거치고 계신지 정확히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환경 분석, 내부 여건 분석, 그리고 전략적인 대안 제시, 그리고 실행계획, 그리고 액션, 이런 단계를 거치게 되면 여러분의 목표는 분명히 달성되실 거고요. 너무 꿈 같은 목표를 지나치게 큰 걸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